네, 19년식 S1000R, 아, S1000R이란다. <laughs> 가와사키 Z1000R 에디션. 네, 에디션 모델이고요. 네. <laughs> 네, Z1000R 에디션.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차는 올린즈 서스가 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옵션은 키로수가 일단은 키로수가 세리머니 이쁜데 3275km, 네, 3270 한 6km 올라가면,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네, 핸드폰 거치대, 네, 거치대 되어 있고요. 여기 옆에, 여기 있네. 네, 네, 충전 가능하도록 네, 되어 있는 거고요. 네, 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외관 상태는 네, 구입하러 오시는 분들에게는 네, 스팀 세차 네, 서비스 하겠습니다. 네, 제자리 꿍도 없는 상태로 네, 깨끗합니다. 네, 포크 슬라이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네, 여기 네, 포크 슬라이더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다른 외관 상태는 깨끗하고 옆에 네, 이거 가드 네, 좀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네, 좌우로 되어 있고, 그 탱크 패드, 네, knee grip 패드하고 네, 탱크 패드하고도 네, 해놨고요. 네, 좌측에도 네, 네, 뭐 완전히 상태가 양호합니다. 양호가 아니라 거의 최상급. 시동을 한번 걸어 본다면 와, 조용. 오. 네. 이 정도 상태. 라이트.